우리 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뜻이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다, 그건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고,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복되다는 사실을 믿고 따라가는 삶이 하나님을 믿는 삶인 것이죠. 진정한 성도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복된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신뢰함으로 그 말씀을 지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된 약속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은 그 약속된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짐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빛나고 복된 인생인가를 드러내는 삶을 삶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이죠. 저는 우리 더하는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귀하고 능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요, 약속을 소유한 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 그런다고요? 언약 백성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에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언약이 주어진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복된 약속이 주어진 삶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축복의 약속을 우리들에게 다시금 상기시켜 주시고, 그 약속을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회복되어진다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또 주의 거룩하신 신비한 놀라운 그 능력들이 회복되어진, 드러나는 성도의 복 있는 삶을 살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하게 은혜를 입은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언약이 복된 약속이 주어진 사람들입니다. 축복의 약속, 언약이 주어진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축복의 약속을 약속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행함으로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 축복의 주인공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분명한 확신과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게 뭐예요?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약속은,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무엇보다 옳고 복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이게 정말 우리의 신앙의 기초예요. 출발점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은 약속의 말씀이 언제나 옳고 선하고 복됨을 믿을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의 약속을 따라 온전하게 인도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무슨 확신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복되고 선하고 영원하다, 옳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약속의 축복을 소유한 사람이지만 성취를 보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변의 소리들, 아니면 세상적인 지식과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학문들, 여러분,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다른 대비되어진다, 대, 반대되어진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경험과 지식과 아니면 세상의 학문과 지혜를 때로는 뛰어넘는 요구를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조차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옳음을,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선하고 복됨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믿음인 것이에요. 과학적이고 논리적이며 합리적인 사고방식과 그러한 사상들조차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언제나 무릎을 꿇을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은혜를 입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더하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과 주변의 어떠한 소리들 가운데서도 늘 승리하고 이기는 삶을 맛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게 안 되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의 주어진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내 생각이 언제나 그 약속의 말씀보다 먼저 앞장설 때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들을 드려라 그랬을 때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하나님께서 네 아들을 내게 바쳐라, 이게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아직 아들이 없는 사람들은 별로 실감이 안 나겠지만, 여러분, 네 자녀를 내게 바쳐라 그러면 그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그를 축복으로 들을 줄 아는 사람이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요구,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뭔가를 주님께서 요구하시기 시작할 때에 그 말씀을 축복의 말씀으로 듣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이 뭐 사랑의 하나님인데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수가 있어? 주실 때는 언제고 이제 다시 달라고 하니. 여러분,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달라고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그 소리가 인간적인 생각에서는 그거는 절대로 축복이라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것을 믿었어요. 무엇을 믿었습니까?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복된 약속이 있다는 것을 믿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복된 약속이 있는, 그래서 그 약속을 성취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드러내는 삶의 주인공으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시험거리로 들었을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것을 판단하기 시작할 때 믿음으로 판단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 그것은 내게 복됨을 믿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요. 하나님께서요, 이 아브라함에게 진정한 자유와 참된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사실은 그 아들 이삭을 축복하십니다. 그 아들 이삭은요, 어렸을 때 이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경험을 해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지를 바라보면서 자신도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지를 체험하게 되어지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복된 약속이라고 믿고 순종했을 때에 그 아들조차도 그 축복의 은혜를 함께 얻게 되어지는 복된 역사를 이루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이삭을 축복하시는 방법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삭의 인생은 굴곡진 것이 없어요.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늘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셔서 해결해 놓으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나 그의 아들 야곱이나 그런 삶, 요셉의 삶, 손자 요셉의 삶과는 비교되어질 만큼 평탄한 삶을 살았던 것이 이삭의 삶인 것이죠. 이유는 뭐예요? 이미 일찍이 그 아버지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함을 본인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보다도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도 더 멋지고 온전하며 복되고 선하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강에, 바다에 발을 내디뎌라. 범람하는 시뻘건 흙탕물이 흘러넘치는 그러한 요단강에 네 발을 내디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강물이 멈춰서게 될 것이다. 인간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요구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요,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내딛습니다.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경험보다 내 생각보다 언제나 옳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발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요, 요단강을 멈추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약속을 성취해가는 축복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약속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분명히 한 번 더 도장을 꽝 찍어 주셨냐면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반드시 주어진 계명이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 아버지가 제게 어떻게 했는데요? 우리 어머니가 내게 어떻게 했는데요? 사실 사람들 관계 가운데서 가장 큰 상처와 많은 아픔을 남기는 관계는 부모 자식 간 아니겠습니까? 근데 부모님들은 그게 이해가 되고 감싸 안을 수 있어요. 근데 자녀들은 그게 깊이 상처가 남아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었을 때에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시아버지가, 우리 시어머니가 내게 어떻게 했는데, 그런 생각이 먼저 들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씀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는 계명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신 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인간의 삶에 있어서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하심이 아니라 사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은 복되게 하시라고 이 계명을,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부모님을 공경할 때에 약속을 주셨어요. 무슨 약속을 주셨어요? 무슨 약속을 주셨다고요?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을 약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범사가 형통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건강과 평강을 주심으로 장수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다고요? 부모님을 공경할 때에 하나님은 이러한 축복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쉽지 않아요. 아까 말한 대로 부모님이 주신 상처들과 아픔들이 우리 인간 사회 안에는, 우리 가정 안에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축복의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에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부모들아 자녀들을 사랑하라 이 말씀은 없어요. 왜요? 그것은 본능적으로 가능한 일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결코 명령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자녀 사랑하라 이 말씀을 따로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순종함으로만 이룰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계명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상처와 아픔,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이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 힘든 줄을 아시고 하나님께서요, 당근을 매달아 놓으신 것이 바로 약속을 주신 거예요. 잘되고 장수의 축복을 주님께서 보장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를요? 부모님을, 어머니 아버지를 여러분 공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 게 공경하는 거예요? 일 절의 그 내용이 뭐라고 말씀되어져 있냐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뭐 하라고요? 순종하라. 부모님을 공경하는 건 다른 것 없습니다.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 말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경외, 어, 공경하는 것은 순종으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순종으로 드러나 증명되어지는 것이죠. 아까 얘기했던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에 즐거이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 자녀 아니신 분들 아무도 없죠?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된 우리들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그 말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아까 얘기한 대로 내 생각에는, 내 마음에는, 내 상처를 통해서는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고, 때로는요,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것이 현대를 살아가는 삶의 환경 속에서 좀 뒤처진 것 같고 잘 모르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믿음에 관한 영역이에요.
근데 놀랍고 신기한 것은요, 순종하기 시작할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그 관계를 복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서시는 거예요. 생각하지 못했던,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주님이 이루, 이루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순종할 때 공경하는 여러분들의 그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드러나지고 증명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으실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했는데요, 우리 자녀 되어진 우리들이 오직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하신 이 말씀을 명심하시고 또 순종하시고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속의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아비들아 그랬어요. 부모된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우리의 자녀들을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순종하는 자녀의 삶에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자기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자녀를 축복하기 위하여 요구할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님들이 되어져야 할 것이에요. 순종하는 자녀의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아비가, 어미가 지혜로워야 합니다. 특별히 사 절에 보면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랬어요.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이 뭐예요? 감정적으로 강압하고 마치 자기의 소유물인 양 함부로 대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버리라는 것이에요. 얼마 전에도요, 그러한 뉴스가 있었어요. 한 가족이 렌터카를 타고 그 안에서 함께 동반 자살을 한 사건이 뉴스를 타고 나왔습니다. 뭐 이유는 가정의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였어요. 근데 아들과 딸 아이 두 아이들이 세, 두 살, 세 살 그쯤 되고 네다섯 살 되어지는 이 아이들이 각각 엄마와 아빠의 품에 안겨서 그렇게 함께 네 가족이 차 안에서 이제 동반 자살을 한 것으로 추정하게 되어졌는데, 사실은 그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심리학자들이든지 사회학자들이든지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동반자살이라는 표현은 옳지 않다라는 그런 지적을 하더라고요. 동반자살이 아니에요. 그 부모들은 자기의 의지대로 자살했는지 몰라도 자녀들은 타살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의 입장에서는요, 동반살인입니다. 근데 그 부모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자녀들과 함께 죽습니까? 이 아이들을요, 자기 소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의 소유라서 내가 죽을 때 이 아이들도 함께 죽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의 생명에 대한 결정권은 완전히 무시된 채 죽음에 이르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는 것이에요. 극단적인 예입니다마는 여러분, 부모 되어진 우리들이요, 자녀들을 노엽게 하게 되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소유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주님의 사람으로 훌륭하게 세워가라고 양육하라고 잠시 맡겨주신 귀한 생명들입니다. 그러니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저를 축복하실 수 있는 축복의 자녀로 주님의 말씀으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 책임이 우리 부모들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여기 보면 오직이라는 단어를 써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렇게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대를 이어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귀한 자녀들로 성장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가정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빛된 역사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명문 가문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붙여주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자녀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이루어가는 우리 더하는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축복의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이길 수 있는 참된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의 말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여 순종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은 뭐라고요? 자녀된 우리들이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범사가 잘 되고 장수의 축복이 보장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이 되어질 것이에요. 동시에 부, 부모 되어진 우리들은 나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축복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하나님 주시는 성령의 지혜로 자녀들을 잘 이끌어가는, 양육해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정, 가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드리십시다. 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우리들이 정말 믿고 순종하며 따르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명문 가문 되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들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정말 신뢰함으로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우리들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믿음으로, 믿음의 은사로 주님 붙들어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해주시고, 또 부모 되어진 우리들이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감정을 쫓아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자녀들이 축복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아비 되어진, 부모 되어진 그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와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